노가다. <laughs> 뭐 하려고 그랬지? 보통 이런 도면은 여기가 키짜리거든? 이제 슬로타로 찍어야 되니까 여기를 이렇게 설계한 사람이 판 거겠지? 이게 여기가 문제인데, 원래 앞전에는 다 여기를 막아놓고 가공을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전체 아세이 도면 보니까 의미가 없어요, 여기가. 이십팔로 그냥 여기까지 뚫어버렸어요. 이렇게 뚫고, 뚫으면은 칩이 이쪽 공간에서 조금이라도 있으니까 보링박 으드득 하지 않겠지? 고주파 열처리 갔다가 정삭을 한번 더 채워야 돼. <clears throat> 단품이라. 근데 이거는 짜놓은 거고, 캠으로는 저렇게 안 되지 사실. 이게 수기의 특권이지, 수기. 이게 특정 아이템에서 수기가 캠보다 나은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지. 쓸데없는 좌표 구간 다 지우고 하면은 오히려 효율이 좋으니까. 이게 이제 단품이라서 이 정도만 맞춰놓고 지금 하는 건데, 이제 수량이 많게 되면은 이제 절임량을 올리겠지. 공 부러질 때까지 올리는 거야. 공 부러질 때까지. 그러면 지금 걸리는 시간에 아마 반절 정도에서 끝날걸? 도면에는 여기가 사십 밀리미터인데 이제 키 들어가는 거 이제 이 슬로터 내리는 거 이제 치수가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슬로터 찍는 거 이게 삼십육 점 오인가? 그래서 사십까지도 안 들어가. <laughs> 한 삼십팔 점 오 정도만 놓고 말아버려. 뭐하러 사십까지 들어가.
이게 칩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제 이게 막혀 있으면 좀 깊잖아. 안에 이제 끼면서 이제 홀더를 해먹는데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이제 아까 이제 움직이는 경로 같은 거는 봤잖아. 이건 뭐 일 년 차든 육 개월 차든 다 짤 수 있는 거라 어려운 건 아니고, 절삭 조건도 공구 몇 개 해먹으면 다 짤 수 있는 거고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제 이게 그 최소 가공경이라는 게 있거든, 카탈로그 보면은. 근데 이제 깊이가 이제 깊다 보니까 뭐 이티나 야네들을 쓰게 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제 힘을 잘 못 받아갖고 이제 사티를 꼈는데, 야를 공구를 장착할 때 일부러 내 쪽으로 이렇게 더 꺾었거든? 만약에 안 꺾고 하잖아. 어떻게 되냐면은 들어가면 씹어먹는 소리가 들리거든. 여 날이 닿는 게 아니라 여 뒤에 있지. 뒷부분이 닿기 때문에 씹어먹는 소리가 나면서 굉장히 듣기 싫은 소리가 나면서 공구가 부러지려고 그래. 절삭, 절삭하는 소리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장착할 때는 뒤로 좀 기본적으로 좀 뜯긴다 싶으면은 팁 뒤에 여기를 갈아주는 게 좋지. 여기 뒤에를 갈아주면은 좀 더 나서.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걸로 나사 칠 때 같은 경우지. 뒤쪽을 갈아주면 좀 더 낫지. 이게 방향을 이렇게 좀 꺾어준 거지. 이제 이 프로그램을 짰으니까 다음에 이런 프로그램 오면은 나를 이제 베이스로 해서 이제 짜면 되겠지. 근데 어지간해서는 캠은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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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데 칩이 고이기 시작하면 이제 결국에 어느 지점에서 이제 으드득 하겠지. 그럼 빼줘야 된단 말이지. 좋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씨 팁 수명도 좋고 이게 장점이야. 역시 수기는 뭐든지 용도에 맞게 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